오르막을 도대체 파워가 얼마나 하는 거야?
꿀바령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출연인데
파워 없어요.
오르막은 천천히 가라고 있는 거.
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.
아유, 항상 어, 플랜티비에 참석한다는 그 자체만으로 감개무량하지.
네. 아, 아, 예, 감사합니다.
Good.
근데 플래티비입니다. 플랜이 아니라.
그래, 플래TV.
<laughs> 예, 예.
Good.
어, 아유, 깔딱이, 아유,
가속도가 붙어요.
아, 안녕하십니까.
오랜만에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유, 첫 출연이신데 소감.
오, 저, 저, 예, 오, 처음 뵙겠습니다.
예.
오늘 게스트로 참석하겠습니다.
가속도만 하면 되는 거네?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 여기 출연료도 없어. 처음 출연. 아, 그래요?
어, 형님, 형님, 첫 출연이신데 말씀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
어, 플래TV.
네, 예.
아, 플래TV.
네.
그 플래TV.
플래티비입니다. 플래. 예, 예.
플래TV
네.
지금 얼마나 뻥을
구독자
네, 예.
쳐놨으면
일단 십만.
네.
그리고 한 삼 년 안에 백만 응원합니다.
네. 네. 네.
화이팅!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아니라니까요.
형, 근데 개인적으로 얼굴에 그냥 모자이크 처리가 된 것 같아.
음. 어.
새까매가지고 <laughs> 모자이크 처리가
우리는
건강하다는 걸 보여드리죠.
우리 얼, 얼굴 나오면 안 돼.
아, 예, 예. 아, 예.
저기 뭐 춘천 버스터미널 예, 까지 갈 겁니다. 가는데 공도 위주로 가고요. 어, 우리가 익숙한 다산로, 그 다음에 북한강길 해서 문안고개 넘어서 춘천변대교 넘어서 프티프랑스, 거제.
그, 저 오늘 이게 백 킬로미터 이상 중장거리 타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선전 쓰는 사람들 저 회비 반명분을
예? 민폐 캐릭터 있는 거 아니에요?
중간에 점프할 구간을 몇 군데 양수역, 청평역, 기타 가평역,
예. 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민폐 캐릭이 안 되시도록, 예, 기대하겠습니다. <laughs>
플래더스, 플래더스가 좀.
예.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영상이 아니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, 기, 기대되는데.
춘천이 강원도에서 위치상으로 되게 북쪽에 있어서 약간 그렇지만 춘천이 되게 큰 도시죠. 여기 방송국도 케이비에스, 엠비씨 다 있을걸?
당연히 있지.
그러면 이제 회복이 좀 되지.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나오는 거라도.
청북, 케이비에스, 강원 청북 뭐 이렇게 있는 거야.
강원 충북. 제가 군생활 했을 때 참고적으로.